하고 다시 갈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예술전공 7기 황은비.
7기 한정민입니다.
와, 평소에 많이 들고 다니나요, 가방에?
저는 대한민국 천만 보부상의 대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저희 둘 다 약간 바리바리스타기 때문에 한번 저희 오늘 가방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가방을 자주 들고 다니긴 하는데요. 원래 백팩도 많이 들고 다니는데 백팩은 뭔가 살짝 들고 다니다 보면은 너무 대학생 같은 느낌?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친구가 사준 건데 이게 되게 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애용합니다. 이거를 들고 다니는데 귀엽죠?
비싼 거였네.
여기 안에는 이제 제 보물 1호 맥북이 들어있습니다. 요즘에 또 춥잖아요. 그래서 워머를 오늘 챙겨왔는데 이것도 친구가 <laughs> 사준
혹시 생일 선물 언박싱인가요, 지금?
<laughs> 이렇게 해서 끼는.
보들보들하다.
그리고 이제 필수템들. 이거는 이제 쿠션. 이게 아주 강추입니다. 정샘물 쿠션인데 제가 친구들한테도 영업을 많이 했거든요, 이거를.
어,
그래서 이거를 저 따라서 샀는데 막 세네 통씩 쓴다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샀어요, 올리브영에서.
지금 바른 건가요?
네, 지금 바른.
아주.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건조하니까 바세린. 저희 과는 특성상 이제 밤을 많이 새고 학교에서 오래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항상 저는 이걸 잘 챙겨 다닙니다. 칫솔 세트. 세수 안 한다고 해서 냄새 안 나잖아요.
그럼,
이 비염인들의 필수템.
뭐야? 아, 오.
지르텍이라는 비염약인데 이게 진짜 잘 들어요. 근데 단점은 먹으면 하루 종일 해롱해롱하고 약간 졸리다? 그리고 이거는 <laughs> 오늘만 챙긴 건데 이게 공학용 계산기인데 오늘 시험에서 갑자기 수익 계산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그거 이걸로 사용하라고 하셔서 급하게 공대 친구한테 계산기를 빌렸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홍대를 갔다가 그 부스를 갔는데 추첨으로 이걸 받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갑.
음,
근데 이것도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마뗑킴이라는 브랜드의 지갑인데 되게 이뻐요. 수납 공간도 되게 많고.
좋다.
네. 저는 별로 없네요. 근데 보니까.
그냥 적당한 정도?
충분히 많은데요?
<laughs> 그런가? 이제 자칭 보부상의 가방을 한번 볼까요?
너무 많아서 지금 걱정인데 지금?
벌써 <laughs> 무게가 장난이 아닌데?
저도 마뗑킴 가방이고 역시나 쑤셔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는 돼야 된다.
안 터지는 가방.
지갑이 먼저 나왔어요. 지갑 저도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미스트 같은 앰플이에요.
오.
근데 요새 엄청 건조하잖아요. 이거 인스타 광고 보고 샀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얼굴에 뿌리는.
네, 얼굴에 이렇게 수정 화장 하기 전에 이거 뿌리고 하면 더 촉촉하게 할 수 있고 그거 아니어도 그냥 건조할 때 뿌리면 좋대요.
좋다.
보배!
<laughs>
보조 배터리 필수죠. 그리고 무조건 이게 3개를 전 챙겨요. 왜냐면 아이폰도 충전해야 되고 맥북도 써야 되고 오핀도 쓸 때가 가끔씩 있잖아요. 촬영하면서. 그래서
저는 또 약간 다른 사람도 생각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는 줄 알았는데.
편집하고 다시 갈게요. <laughs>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구비하고 있어요. <laughs> 꼬르륵 소리 방지를 위해서 잘 먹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시험 때문에 <laughs> 평생 안 써볼 공학용 계산기를 저희 둘째 오빠한테 빌렸고요. 이것도 은비랑 똑같죠?
소름.
<laughs> 그러니까요.
오늘 또 하필 둘 다 들고 왔어요.
한번 찍을까요? <laughs>
<laughs> 갑자기.
완전 추천템인데 섬유 향수예요. 이것도 생일 선물 받았는데 제가 섬유향? 거의 미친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코바코 맡을 정도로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가 진짜 너무 괜찮더라고요. 아, 나 이거 진짜 이거.
또 있어.
나 이거 진짜 내 거의 애장템.
애장템.
이거랑 이렇게 세 개가 진짜 애장템인데 이거는 이제 AKA 칙칙이라고 칙칙이건 줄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사람들이 다 좋아해요. 이거는 핸드크림인데요. 이렇게 짜야 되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그냥 짜는 재미가 있는데 향도 너무 좋고 보습도 좋아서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이게 렌즈 보습제예요.
오.
리뉴랑 다르게 약간 수분크림 같은 느낌? 한두 방울을 뿌려주면은 확실히 촉촉해요.
난 몰랐다.
그쵸? 저도 안경점 가서 알게 된 건데 이거 진짜 좋아요.
사야겠다. 이제 대학생들한테 이거 진짜 추천.
추천?
저는 이걸 추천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를 많이 모르더라고요, 사람들이. 요즘 환절기기도 하니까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저는 이 사과즙을 추천드리고 싶은데 끼니 거르지 마시고 이거라도 챙겨서 먹으면
근데 아침 사과는 또 금사과 이런 말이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볼까요? 하나, 둘, 셋!